애국동지 여러분, 지금의 이 사태가 단순히 헌법재판관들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, 여러분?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무너진 게 헌법재판관들의 잘못이 아닙니다. 가장 큰 잘못은 대한민국 내에 그동안 숨어있던 종북 세력들과 이 좌파 세력들이 일으킨 오래전부터 시작된 음모입니다, 여러분. 그들은 이미 법적으로도 만반의 준비를 갖춰놨습니다. 이십여 년 전부터 그들은 아주 거대한 음모를 오래전부터 획책했고 오래전부터 국가기관과 기업들, 정부 모든 기관에 침투해서 기회만 엿보고 있던 것입니다, 여러분. 가장 대표적인 그들의 악행이 뭡니까? 이 대한민국을 종북 좌파들의 나라로 만들려고 그들이 획책한 가장 대표적인 계획이 무엇입니까? 그것은 바로 광주 오일팔 유공자입니다, 여러분. 애국 국민 여러분, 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데 아직도 그런 반헌법적인 법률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단 말입니까? 애국 시민 여러분, 오일팔 광주 유공자들이 유공자들입니까? 그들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우리 세대의 선배님들, 우리의 어르신분들보다, 윗세대분들보다 더 대한민국에 공을 세웠습니까? 애국시민 여러분, 광주 오일팔 유공자 혜택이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. 그들은 기본 가산점 오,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를 오 점, 십 점을 더 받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그들이 연평해전 용사들보다 더 공을 세웠습니까? 아니면 천안함의 해병 용사들보다 더 큰 일을 했습니까? 연평해전 용사들은 지금 한 달에 그 유가족들이 십만 원씩 받습니다. 십만 원씩. 천안함 유가족분들도 십만 원씩 받는데 그들에 대한 혜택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모든 임용고시, 국가고시 가산점 오 점에서 십 점 먹고 들어가고 의료 혜택, 뭐 전기세, 뭐 세, 수도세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
대한민국의 헌법에는 헌법 십일 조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 법 앞에 평등하며 성별, 종교적, 사회적 신분으로 인하여 정치, 경제, 사회적, 문화적으로 모든 생활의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. 이것은 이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이 이 대한민국의 특권 계층과 사회적인 특별한 그 신분을 창설하지 않겠다는 확고한 의지입니다. 그런데 지금 저들의 혜택은 이 대한민국의 그 어떤 유공자들을 능가하는 계급입니다, 여러분. 이 대한민국이 소수 특권 계급층들의 나라입니까? 지금에 들어가 있는 사법기관, 검찰, 국회, 모든 국공립 기업들까지 저 오일팔 유공자 혜택이라는 이름으로 그들을 모조리 계급화시킨 것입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알지도 못하던 사이에 국회에서 이것을 허락했고 대법원에서 허락했고 헌법재판소가 이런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알지도 못하던 시기에 태극기를 든 우리의 애국 국민들은 사회적 차별과 반헌법적인 차별을 강요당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, 여러분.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나아가야 할 노력으로 성공해야 되는 이 사회에서 오로지 노력과 진심 어린 피땀 흘린 노력으로 지출할 수 있는 이 사회적 지위를 저들이 박탈해 간 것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공부해서 코피 터지며 힘들게 이 년 삼 년 공부하면 뭐합니까? 저들은 법적으로 오 점 십 점을 더 먹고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을 위해 오일팔 유공자 가산점은 반드시 없어져야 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국가보훈처에 그 명단을 공개하라고 해도 오일팔 유공자 그 명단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왜 떳떳하면 공개를 못합니까? 국가보훈처에서 인정할 만한 공을 세웠으면 널리 알리고 그게 누군지 자랑스럽게 여겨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근데 왜 명단을 공개 안 하고 그 숫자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까, 여러분? 이것은 종북 좌파들과 저 국회에 썩어빠진 부패 기득권 세력들이 손을 잡고 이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 권력기관을 오일팔 유공자라는 이름 아래 자신들의 친위 부대로 다 세워두려는 것이 아닙니까, 여러분?
우리는 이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주의와 정의를 위해서 이들을 반드시 혁파해야 합니다, 여러분! 애국 시민 여러분, 국가보훈처에서 명단을 공개하지도 못하는데 지금 어느 국회의원이 오일팔 광주 사태 한 번만 더 민주화 운동이라고 안 하면 법적으로 처벌하겠다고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, 여러분? 광주 오일팔 그 사람들이 육이오 전쟁 월남전 참전 용사들, 연평해전 용사들, 천안함 용사들보다 더 잘나고 더 큰 일을 했습니까? 애국 시민 여러분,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의와 대한민국의 진실을 위하여, 또 우리의 자녀들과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야 할 청년들을 위하여 반드시 해체되어야 하는, 반드시 혁파되어야 하는 반헌법적인 법률인 것입니다, 여러분. 우리 태극기의 힘으로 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, 여러분. 끝까지 이 대한민국을 거짓으로 뒤덮는 저 거-, 좌파 세력과 종북 세력들을 모조리 몰아내고 이 대한민국을 지킵시다, 여러분! 대한민국 만세!